찬송가 삼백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지난밤도 평안히 안식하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새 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더 나아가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영과 진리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새벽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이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의 귀와 마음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각 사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벧엘교회 가운데 벧엘교회적인 차원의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셔서 우리 모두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온전히 주님의 몸된 교회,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로 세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운 날씨 속에서도 모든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상한 마음을 위로해 주시며 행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벧엘교회 모든 속회 가운데 날마다 주님의 은혜와 기쁨, 평안이 가득하게 하시고 속회를 이끄는 속장들의 삶 가운데 특별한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벧엘교회 교회학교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에덴 동산부터 중고등부까지 모든 여름 행사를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목요일부터 시작될 청년부 여름 수련회 가운데에도 주님께서 친히 동행하여 주셔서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그 인생이 변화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벧엘교회의 목자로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께 날마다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과 가정의 평안함과 삶 가운데 날마다 돕는 손길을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불꽃 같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앞으로도 주님의 뜻에 따라 우리 벧엘교회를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이 나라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국민들 또한 이념과 사상, 성별과 지역을 떠나 오직 예수로 하나 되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고 또 은혜 베푸시니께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구약 삼백오십오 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오십오 쪽 여호수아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곳 대해까지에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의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아멘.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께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 이십삼 장의 소제목을 보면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말, 즉 여호수아의 유언과 같은 말씀이죠. 본문 일 절을 볼까요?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앞서 여호수아가 받은 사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앞에 모세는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해방시켜서 약속의 땅 가나안 앞까지 인도하는 것이 모세가 받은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와 그 땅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분배해 주는 것까지가 여호수아가 받은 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십이 장까지는 모든 지파에 대해 기업의 분배를 마치고 각자의 땅으로 돌려보내는 내용이었고, 이제 여호수아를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쉼을 누리며 꽤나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그렇게 나이가 많아 늙어서 이제 어느 정도 자신의 끝을 예감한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서 마지막 말, 즉 유언을 남깁니다. 그럼 그 유언의 내용을 볼까요? 먼저 본문 삼 절을 보겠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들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가장 먼저 여호수아는 마지막 말을 남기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기억합니다. 지금 이 모든 나라에 일어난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다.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 분이다. 이어서 사 절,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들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지금 이 말씀을 보니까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나누어 제비를 뽑아서 기업으로 분배를 해줬지만, 그렇다고 지금 이들이 분배받은 대로 그 모든 땅을 다 소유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아직도 남아있는 나라들, 즉 쫓아내야 할 원주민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것을 지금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유산을 받는다거나 기업을 받는다고 하면 지금 바로 쓸 수 있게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 주지 않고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이런 말은 자칫 잘못하면 공수표가 될 수도 있잖아요. 가령 제가 나중에 죽을 때가 돼서 유언으로 저희 자녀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해볼, 해봅시다. 만수 일 동부터 만수 삼 동까지는 큰아들에게 주고 만수 사 동부터 육 동까지는 작은아들에게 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열심히 해서 너희가 알아서 돈 주고 그 땅을 사라. 이게 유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땅을 분배받은 게 이것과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경계를 제비 뽑아서 나눠줄 테니까 너희가 직접 가서 알아서 정복해라. 그러니 어떤 지파는 정복을 했는데 아직도 남아있는 땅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책임 없는 말로 끝날 수도 있는 게 지금 기업을 나눠준 방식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스라엘에게 이 약속이 공수표가 아니라 헛된 것이 아니라 의미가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본문 오 절을 볼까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왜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행하실 것이다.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기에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이유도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땅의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이죠. 그런데 만약에 그 천국을 우리가 직접 가야 하는 것이라면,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을 직접 얻어내야 하는 것이라면 우리 중에 얼마나 구원을 받고 천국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을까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는 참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오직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서 우리를 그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시고 약속하신 천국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약속을 상기시킨 후에 이어서 여호수아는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의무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본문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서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결국 십계명 초, 초반부에 있는 내용들이 아닙니까? 또 이어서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천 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그러므로 스스로 조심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우리가 이미 성경의 여러 곳에서 구약이든 신약이든 이미 여러 차례 들어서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죠. 말씀에 순종하고 우상 숭배를 금하고 지금까지도 우리를 위하여 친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해야 한다.
바라기는 이 모든 말씀을 준행함으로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다시 한번 경고의 말씀을 남깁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볼까요? 너희가 만일 돌아서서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을 가까이 하여 더불어 혼인하며 서로 왕래하면 확실히 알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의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마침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하리라. 기독교를 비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많이 나오는 논리 중에 하나가, 아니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면서 모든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직접 죽기까지 했다면서, 그런데 자기 말 안 듣고 자기 안 믿었다고 심판해서 지옥으로 보내냐? 그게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냐? 그런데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그 죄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말하는 것처럼 법을 어기는 것만이 죄입니까? 만약에 그렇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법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도 당연히 죄가 되겠죠. 또 법에는 없더라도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만이 죄입니까? 죄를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아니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누구보다 착하게 도덕적으로 살았는데 무슨 지옥에 간다고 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죄가 대체 무엇입니까? 성경에서 죄라고 번역한 헬라어 원어는 하마르티아인데요. 그 뜻은 과녁을 놓치다, 목표에서 벗어났다, 이런 의미입니다. 즉 죄가 무엇이냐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원래의 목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원래 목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하고 끊어지게 하는 그러한 것이 바로 죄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죄인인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불순종하는 죄를 지어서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되지 않았습니까? 또 살아생전에 죄가 하나도 없으셨던 예수님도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는 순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 때문에 끊어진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천국행과 지옥행이 나눠지게 되는 것은 맞지만 죄인은 그 죄 때문에 이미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다시금 그 죄를 씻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그 죄가 우리에게 올무가 되고 덫이 되고 우리의 허리에 채찍이 되고 우리의 눈에 가시가 되어서 하나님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다시금 끊고 우리를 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이 내미신 손을 우리 손으로 쳐버리고 스스로 죄 가운데 다시 들어가서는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으로 보내냐? 이건 말 그대로 적반하장의 태도가 아닙니까? 사랑하는 베델의 성도 여러분, 모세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결국 마지막으로 하는 말은 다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너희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해라. 그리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바라기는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잘 붙잡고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귀한 말씀 듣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 기쁨으로 받아주시고 삶 가운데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이 모든 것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